60초 안에 알려주는 오던 패치 노트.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 이번 업데이트에 새롭게 추가된 상위 던전은 난이도 보상이 2배로 증가한 신규 모드야. 코인 모드에선 거대 mimic을 처치하면 무려 1000만 골드를 획득할 수 있어. 장비 던전에선 1개 이상의 정수를 얻을 수 있어. 경험치 던전에선 획득한 경험치만큼 휴식 경험치 보상 구간이 증가해. 광고 없이 즐길 수 있는 아이템 로얄 클럽이 새롭게 상점에 추가됐어. 이전보다 더 빠른 오던을 즐길 수 있겠지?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 지구에서 제일 빠른 오던 정보를 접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